아이고, 그 우리 그 집사람이 고생한다고 이거 이거 봐도 하드 한 개씩.
하드 하나?
야, 이걸 먹고 떨어지는 얘기야. 야, 이건 너무한 거지 이거는. 지금 아침부터 와가지고. 음.
음. 상추씨 사왔어요.
상추치. 어, 어, 음.
이거 이거 뭐 뭔지 몰라서 이렇게 세 가지 사왔는데 뭔지
그런 건 잘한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쓰도 못하는 하드 먹고 자기는 이거 뭐요? 이거 이거 비 어, 브라보콘.
브라보콘.
아우, 내가 이거 파다가 지금 얼른 잡숫고 이거 좀 찍어주세요.
근데 이거 이거 누가 팠어요?
어.
매월당님이 팠어요?
내가 내가 팠지 왜 매월 매월당은 조회 담당이요.
서당님이 팠어요? 이거 매월당님 맞아요?
아이, 나 이거 지금 마저 파야 돼 이거.
어. 아.
지금 흙일만 내가지고.
그럼 이 앞에 가서 찍어야 그러네.
어, 그러니까 좀 뭐 한백산 도깨비만 일하나?
<laughs>
누군 일을 못하나? 그러니까 그 그 그 그 좀 크게 찍어야 돼.
가까이 가면 되죠 뭐.
응.
영어 김 작가님이 아주 일하는 거 같습니다.
음.
근데 하드 다 먹고 해요.
이 유튜브를 하게 되니까 한백도 그때 일하는 거 보고 지금 배워가지고
하는 척 하는 거예요.
음.
음.
원래 일을 잘해요.
원래 일을 하면 잘해.
개구 옆에서 불에 부일질을 그러지. 요게는 상추, 여름에 뭘 상추, 그 다음에 뭐 우리 형수가 갖다 준 뭐, 그 다음에 또 뭐, 그 다음 방아, 방아, 이게 방아씨입니다.
방아는 왜 심어요? 방아도 먹어요?
어, 그거 냄새 나는 거.
그거 작년에도 안 먹었는데 하나도.
그래서 씨는 받아놨어.
시금치 사올라다 말았어.
아이, 그건 사다 먹기 안 돼.
응? 아, 가을에 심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씨앗 사러 갔는데 시금치가 있어서 저거 사야 되나? 이럼.
아야.
그럼 뭐. 이제 아이스크림 다 먹고 좀 제대로 하지.
이 밭을 다 팠다고요? 그래서 상추 씨 언제 심을 거예요?
이건,
아, 지금 심은다고요?
응.
음.
까치도 있어, 까치. 응?
아, 삼십 분입니다.
꽃게, 저, 저, 그거 말고, 임 작가.
뭘요?
이거요.
어. 이, 이우달라면 오지 뭐, 그거 말고, 삼각형 된 거.
시끄러워.
삼각형 맹지 아까 갖고 왔었는데.
응. 저게 있네, 저게, 저게.
몇 시간 났냐?
아, 이걸로 이제, 임 작가. 응. 여기 와서, 대고, 이게.
아,
자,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 와서 이우달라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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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라. 요, 요렇게 하나, 하나, 그렇지, 요렇게. 요 정도. 그럼 요 정도, 요 정도. 여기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로. 그냥 이렇게 살시만 긁어줘. 이거 쉽지? 할 수 있지?
빨리 돌아가나 가요.
어. 그러니까. 난 힘든 건 남을 안 시켜. 이건 힘든 거니까 내가 하고.
뭐가 힘든 건지 모르겠네.
이, 이게 힘든 거지. 아이고, 힘들어. 우리 어머니가 이런 고생하는 걸 지하에서 보면은 열받는다고. 내가 너를 편하라고 놨지, 어? 아이고, 저게 우리 묘 좀 비추고 있어봐, 비추고 있어봐.
뭐,
저게 움폭 디간데가 전쟁터인데 저기서 이 마을을 보고 총질을 했는데 저거 우리 산입니다. 저 안에 밭도 팔천 평 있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, 아, 어머니 아버지 형제들 묘가 저 다 있어요. 저렇게 아주 가보면 분지요, 분지. 아주 엄청나요. 저기에서 우리 어머님 저서 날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만 찍어요. 너 찍어, 여기. 지금 바짝 일로 와서. 지금 바짝 와 찍어야지.
아이고, 뭐 바짝 찍어서.
아유, 힘들어.
아유, 얼굴도 안 나오네.
아이고, 뭐 대충 그거나. 아이고, 이거 뭐.
자, 그 다음에 일로 와요. 카메라, 카메라. 이게, 이게 뭐요? 이게 파란 거지?
아니, 예. 아니, 그러니까 그게, 이거 오글오글한 거하고 뭔지 뭐 알아야지.
아, 그러니까.
이거 세 가지 다 한꺼번에 심어요?
그럼, 이리 봐.
한 가지 심고 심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리 봐. 응. 아, 거금 이천 원 주고. 자.
오, 그게 야- 많은데.
어.
아, 상추 이렇게 뿌리는구나.
자, 간단해.
음, 맨날 뽑아 먹을 줄 알았지 뭐.
쉬워, 쉬워.
상추 뿌리는 거 나 처음 보네.
아주 천양 쉬워요.
다음 달이면 먹겠네.
그럼.
이거 조금 할 때 솎아 먹을 때가 더 맛있어. 바지 반질반질한 거 찾았네.
자, 이게 부루, 이건 부루, 부루. 옛날부터 먹던 부루, 부루.
부루가 뭐야?
부루라는 게, 이걸 부루라 그래, 상추를.
이게 이거 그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닌가? 나는 그게 제일 좋던데. 지금 그게.
연하지, 이게 부들부들한.
음, 음.
참, 닭이 조용하네. 아, 시컷 먹었으니까.
강아지도 가, 강아지 강아지도 조용하네.
걔도 시컷 먹었으니까.
어.
결론은 먹이 사슬에 뭘 달란 뜻이 아니야. 이래가 이거 섞어놔야 돼. 이거 엄청나잖아. 이거 완전히.
솎아서 또 뭐 비빔밥 해 먹고 해요. 멜땅 이래가 멜땅 이래가지고 또 덮어줘야 되지 이거.
아, 그건 내가 알아서 하는 거요.
음.
매울땅에 여 오지 마. 아, 저 잔소리를 했어서 되고. 아이, 뭐 자기만 농사 지봤나?
이제 내일 할 때 그건 알아서 해.
아유, 아유, 다리. 아.
이거 멸땅 이래요 그냥.
자, 이거는 저 치마 상추니까 좀 넓고 꼬불꼬불한 게 아니고 요거 첫 번째 거하고 똑같아.
응. 응. 저, 그러니까 저게
그만 할까 잠깐 써봐.
너무 이걸 많이 심어 뿌렸어, 그지?
어, 괜찮아. 요 꾸짐이지.
응.
저 방아지, 양귀비지.
양귀비는 뭐야?
응?
상추씨를 이렇게 뿌린답니다. 이거 이제 조금 있으면 뭐 라면 우리 솎아가지고 다 비벼 먹고 회원들 가져가고. 방아잎 작년에도 하나도 안 먹었는데
세 봉. 아, 여기 한 봉만 되는 데를 세 봉을 뿌렸습니다. 맞죠? 몇 분 했어?
그거를 또 뿌려야 되는데 십 그거 사.
자,
야, 뭐 또 작년에 심었던 거 막 이렇게 브로콜리 뭐 빌리커 불 뭐 뭐 그런 거
여기 있잖아요.
어디? 그건 뭐야?
몇 분 찍었?
십 분, 십 분.
십 분? 좀 더 찍어. 날 집중적으로 찍어. 저 사람 찍지 말고 저 사람 뭐 뭐 뭐 뭐.
난 내, 내 카메라도 찍어.
얼른 이거 하고 내가 매월당님도 찍어.
자기 일 하는데 뭐.
근데 우리 셋 다 나오네. 매월당 저렇게 세워놓으면. 맞지, 매월당님? <laughs> 셋 다 나와. 내가 찍은 것까지.
자, 이거는 아주 귀한 겁니다. 응?
근데
하초, 빨간 하초 양귀비.
저 맨 가에다 심어야지.
아니, 아니.
응? 아무리 심어도 돼.
하초인데. 먹는 거 아니잖아. 먹은 거 걸리잖아.
먹는 거.
오십 포기 이상만 안 되면 된다네.
아니, 하초는,
하초,
아, 하초는 아무렇게 많이 심어도 관계없어.
하초, 하초를 왜 심어요?
응?
하초를 왜 심냐고.
보기 좋으라고.
에이.
꽃, 꽃, 빨개, 빨간 거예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내가 일할 줄 모를 줄 알았지. 아이,
근데 이거 뭐 씨, 뭘 받아놨어? 그거 뭐, 뭔데 이건?
이거는 형수가. 뭔데, 뭘.
형, 형님 이거 뿌리래요?
응.
뭐, 뭐 먹는 거겠지, 나봐면. 형님 차가 저 있대.
그래.
저 옆에, 저 정자 옆에. 정자에서 놀고 계시는구나. 저 보이네, 저.
벌써 열어놓고, 그거 계속 찍어.
심었던데 또 심고 이런.
어, 여기 심었던데?
그건 뭐이고.
이건 방아.
아, 조그만 심어요, 방아는.
음. 아니, 방아를 저쪽에 심으니까 다 죽어.
아니, 그러니까 많이, 이거는 뭐에 먹는데?
매운탕.
매운탕을 이렇게 많이 안 끓여 먹으니까 조그만 뿌리라고. 밥만 버렸어, 작년에.
음. 밭이 없어, 이거 못 뿌리지.
그 이파리 넣어가지고 먹는 거야?
음.
깻잎같이?
어, 전라도 뭐.
싸먹는 건 아니지?
아니. 김 작가, 미안하지만, 한 가지 부터 일로, 꼭대기 좀 가지고 일로 와.
더, 더 팔라고?
음. 이게 많이 남. 요즘 찾아, 우로. 어. 좀 넓게.
현주쌤, 내가 조금 이따가 다시 전화할게요. 아잉.
이렇게 안 했는데.
나 안 해도.
나중에 후회 후회가 생겨서.
어?
야, 이거 그러네요.
뭐? 부추 이걸? 어. 이거?
그러니까 그거 또 가.
응.
도로 심어, 그럼.
그대로 도로 심.
어, 부추인데?
어, 어. 아, 부추다. 이쪽에도 심.
놔둬야 되겠다.
안 돼, 안 돼. 이렇게 그냥 이래 뿌려놔. 같이 부추하고 나게. 음, 그건 도로. 아예 밟아서는 안 돼.
덮어놓으면 되겠네.
오케이.
오, 질질. 막.
자, 일로, 영상 일로 가져와봐.
오, 막. 아유.
자, 일로 가져와봐. 자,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자, 그럼 한 번만 이렇게 지나가면은 쉽지?
음.
이걸 당신이 좀 하라고. <laughs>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쉬워.
<laughs>
힘든 건 안 쉽게 나는. 어, 빨리, 저쪽 서서. 빨리, 빨리.
힘드는데?
먹고 살려면 해야지, 뭘.
어떻게 하라고, 이렇게?
어머니도 돌아가시고, 어, 어, 그래, 꺼, 꺼.
그냥 이래?
어, 한 번씩만 꺼. 응, 응.
아니.
그냥 쉬워. 어.
이거야.
지금 시집 와서 농사일 처음 해봅니다. 처음 해봐. 응. 말도 안 되는 거지. 쉽지?
네.
그럼 누가 말해도, 아,
상추 내가 심었어요.
그래서 상추 내가 심었다. 뽑아먹지 말아라.
음.
어,
떠돌아가지고 안 뜯어먹으면 버려서.
너무 깊이 하지 말고 슬슬 슬슬. 그렇지, 그렇지. 응, 응. 슬슬. 아주 뭐 상추신 전문가구만.
그 허연 씨가 안 보여야 돼요.
에?
어, 어,
허연 씨가 안 보여요.
뭐가 씨가 안 보이게?
예.
어, 그렇게. 아, 해.
씨는 안 보여.
씨만 안 보이면 돼요.
어, 어. 너무 깊이 하지 말고.
또 너무 깊이 하면 안 나오지.
아, 안 나오고 얼른 해, 얼른. 아주.
천천히 하라 그래. 아이고 팔 아픈데.
아이, 얼른, 얼른. 아이, 자, 자, 자. 아이고, 나 천불이 났어. 일로 쳐봐.
팔이 아파. 아이고, 아이고 팔이야.
팔이 아프대요.
어.
저쪽에 가서, 열당인데 가서 찍으면.
아, 팔이 아파. 아유, 아우 힘들어. 오, 팔 아픈데.
그래서 남자가 필요한 거지 뭐.
어?
그래서 남자가 필요한 거지 뭐.
상추 사 먹는 게 더 싸요. <laughs> 나중에 이제 여름 되면 상추 버리는 게 일이잖아. 아, 이제 닭이 있어서 괜찮다, 그제? 어. 오, 밭 아주, 밭 제대로. 제대로 아주. 다시.
아, 도깨비만 일하나? 나도 일한다.
도깨비님,
도깨비님 오늘 일하는 날에서 이거 못 보지. 아이고. 내 도깨비한테 배웠어요, 일하는 거. 와, 상추 뭐 하여튼 싹 다 갈았어요. 갈아가지고 하이 갈아서 저는 오늘 일을 이것으로 마칠 계획인데, 임 작가는 자기가 고추 절해가지고, 응? 어, 따가지고,
구독자님들 오시면 드려요.
어, 따가지고 친한 사람 다 보내줘.
매울땅이.
다 저 사람 마음이 좋아가지고. 난 마음이 나빠가지고 안 보내줘. 이제. 야, 집은 조립식에다가 여기 우리 헛간채입니다. 여기는 지금 파는 데는 꽃이,
고추, 오이,
영월 표준말은 꽃입니다. 꽃이.
고추, 오이, 토마토.
왜, 왜, 오이, 도마도, 가지, 감낭, 방울도마도, 큰 도마도, 또 뭐 심지 우리가?
아직 그 이파리 막 이렇게 길쭉한 거 있는데 뭔지 몰라가지고.
치커리, 뭐 이거 시장에 가서 씨앗만 십오만 원치 사요. 묘종만. 파, 파 만 오천 원 한 단. 꼬치 뭐 이런 거는 뭐 친구들이 주니까 그냥 갖다 하고. 그리고 그거 참외, 수박, 아, 백걸 다 심어요, 우리가. 그 저는 이렇게 푸른 나무를 좋아해요. 동네가 다 아주 푸르름이 없는데 이걸 다 내가 심었어. 이렇게 봐. 푸른 나무를. 예. 아, 아이고, 잘들 계시는가? 이 개들이 아주 말도 한마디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. 얼마나 시컷 먹으니까. 닭들도 아주 그냥 가만히 있는 거래요.
놀당이 오늘은 이 돌만 타놓는 거지?
예. 아이, 그럼. 비닐이, 비닐이.
비닐이는, 비닐이 또 씌워야 돼?
어.
오늘?
정수 가서 비닐 갖고 올래요?
어디 가서?
또 창고.
어디 있지?
연통, 연통 나오는데 보면 문 여는 데 있어, 무조건.
응.
어디? 오사리?
오사리 우리 집에.
어디 나오는, 연통 나오는 데?
그 돌, 돌 이렇게 그, 들어가자마자 베트남 옆으로 이렇게 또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.
베트남.
저, 저 마장 창고.
창고.
수도 옆에 창고.
어.
거기 보면 비닐이 있어.
뭐, 어떻게 생겼어?
검은 거 그냥 있어.
시꺼먼 거?
그러면 요만한 거, 이래 말이.
아, 요만큼, 요만큼, 요만한 거, 요만한 거.
어.
하나만 있어?
요만큼, 요만한
어, 그거 미국 가져오면 돼, 그냥.
도- 안 무거워?
아무,
에이, 고소, 고소, 뭐, 뭐.
쓰던 거 있어, 쓰던 거.
쓰던 거 작은 거.
저 있는 게 지금 좀 모자라서 그래.
모자라요?
음. 자, 우리 집사람은 충북 단양군 영춘면 오사리로 일보로 식혜로 갑니다. 아이, 말은 잘 들어요, 아주. 음.
야, 이게 뭔 나무가 이렇게.
뭔 나무가 그까이 내려와서?
어, 아유, 힘 먹겠어.
이래봐. 이게 뭔 나무야?
그치 말이야. 고추는 그게 여기. 살았는데, 살았, 살았는데 뭐.
임작가, <laughs> 이 고추, 고추.
아, 살았는데, 뿌리가.
음. 자, 오늘 여기서 영상을 접겠습니다.